시월 연휴가 정말 길어요. 이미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티켓팅 해놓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행의 꽃은 뭐니 뭐니 해도 면세점. 그리고 여행지에 가셔서 활용하시기 좋은 제품들도 돈을 쓰고 돈을 벌 수 있는 할인율이 굉장히 큰 제품들까지 다 보여드릴게요. 시작할게요. 화장품도 많이 쟁여놓으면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저는 많이 쟁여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은데 유통기한 상관없이 좀 많이 헤프게 쓰는 제품들로만 꾸려왔습니다. 첫 번째 제품은 리터니티 율무 스킨 클린 팩. 그냥 팩인데 율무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얘를 발라놓고 난 다음에 십 분에서 한 십이 분 뒤에 그냥 물세안만 해도 피부가 되게 맨들맨들해져서 제가 좁쌀이 올라올 때나 모공이 막힐 때나 피지가 좀 분비될 때는 무조건 쓰는 팩이고 데일리로 쓰는 제품이라서 사실 줄어드는 게 너무 예뻐요. 그래서 많이 쟁여놓고 싶은데 공홈에서 삼만 칠천 원, 신세계 면세점은 만 육천백구십이 원, 세 개 이상 구매 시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행사를 하고 있는 중이더라고요. 공홈에서 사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방법. 다음 제품은 퍼셀의 픽셀 바이옴입니다. 제가 정말 everyday 쓰는 제품이에요. 되게 면역력이 높아지고 피부 독소 빼주는 바로 그 제품. 일단 텍스처가 얘가 너무 묽어요. 너무 좋은데 너무 묽어서 얘도 너무 예뻐요. 이 한 통을 한 달도 못 쓸 때도 많아. 이렇게 다다익선 행사를 할 때 사놓으면 너무 든든한 거예요. 공홈에서 지금 가격이 사만 팔천 원, 신세계 면세점에서는 세 개를 사시면 팔만 사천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. 그럼 신세계에서 세 개를 샀을 때 한 개당 얼마꼴로 사는 거죠? <laughs> 한 개당 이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 있으니까 사실 정가 사만 팔천 원을 이만 원대로 사실 수 있는 거는 생각보다 할인율 되게 큰 거거든요. 얘는 정말 사놓으시면 유통기한이 지날까 봐 이렇게 보면서 걱정하지 않으실 수 있는 템. 면세에서 항상 저는 선크림은 꼭 한두 개씩 사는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랑콤 톤업 밀크. 너무 지겹다 지겹다 생각할 정도로 너무 유명한 제품인데 또 샀어요. 십구 년째 백화점 선크림 일 등을 달리고 있어요. 톤업 제품 중에 건조하고 그 속안을 좀 힘들게 만드는 제품들도 많거든요. 근데 얘는 항상 바르면 끝까지 좀 편안한 느낌. 얘를 바르고 화장을 해도 밀리지 않고 화장도 잘 먹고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어서 눈에 보일 때마다 하나씩 사서 여행지 가서도 잘 쓰고 돌아와서도 탈탈 털어서까지 쓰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공홈가는 구만 구천 원. 지금 신세계 면세점에서는 오만 원대. 그래서 이거를 백화점에서 구만 구천 원 주고 사려면 이제는 못 사. 너무 비싸 보이는 거야. <laughs> 면세로 항상 샀기 때문에. 다음 제품은 사계절 내내 쓰기 너무 좋은 제품. 제가 이거 텍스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젤 안 같죠? 그냥 로션 같죠? 근데 바르잖아요? 발림성이 이렇게 좋아.
미끄덩미끄덩 거리지도 않고 모공을 막지도 않는데 속안은 또 촉촉해. 가장 부담이 없으면서도 정말 그 라이트하지도 않고 너무 무겁지도 않고. 근데 이 제품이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일본은 선크림을 정말 잘 만드는 나라예요. 되게 유명한 선크림들을 보면 made in Japan인 경우가 많아. 근데 얘도 데코르테, 일본의 대표적인 <laughs> 브랜드인데 근데 가격도 참 괜찮아요. 정가는 원래 삼만 팔천 원이고 롯데는 무려 만 칠천 원대. 그러니까 이런 거는 롯데에서 사시면 되게 이득이죠. 아마 저처럼 광팬이 되실 것 같아요. 다음은 정말 사면 돈 버는 아이템들. 이렇게 할인율이 높은 거 중에서는 정말 백화점에서 구입할 때 손 떨리는 제품들을 사요. 비행기값 버는 것 같아 하고 희열을 느끼는 편인데, 첫 번째 제품은 에스티로더 다이아몬드 에너지 아이크림. 이 패키지부터가 약간 럭셔리한 그 느낌이 드시나요? 짜잔! 너무 너무 완벽한 아이크림 같아. 어? 이건 뭐지? 막 이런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이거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. 조금만 덜어서 얘로 이렇게 문지르면서 마사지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 보이세요? 사실 화장을 하기 전에 발라도 밀리지는 않지만 저녁에 왜 우리가 세수하고 나와가지고 약간 얼굴이 칙칙해 보일 때가 있고 눈가가 칙칙해 보일 때가 있잖아요. 근데 얘를 싹 눈가에 발라주면 눈이 여기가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빛나면서 시술을 받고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 성분 자체도 너무 좋고 진귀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고가에만 쓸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많아요. 그 성분을 몰빵한 크림은 그리 많지 않거든요. 눈가 주름부터 시작해서 아이백, 그리고 다크서클, 눈가의 모든 고민을 좀 해결해주는 듯한 느낌. 라프렐이랑 시슬리보다 조금 더 하이 퀄리티인 것 같아. 사실 백화점 가서 오십이만 원을 주고 사기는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면세 찬스를 쓰는 겁니다.
이만 원이어도 구매야.
나는 오십이만 원에 샀지. 돈 버는 거야. 다음은 라메르입니다. 면세에서는 진짜 라메르는 꼭 사야죠. 할인율 너무 좋습니다. 올해 출시된 나이트 크림이에요. 원래는 요 하얀 크림을 다들 알고 계시죠? 근데 요 하얀 크림과 이 나이트 크림이 어떻게 다른지도 저는 너무 궁금했었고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만 막연히 있었는데 확실히 좋아요. 저는 이 하얀 크림을 예민하거나 진정을 시킬 때 꽤 많이 썼어요. 근데 뭔가 한 끗 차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나이트 크림을 딱 써보니까 라메르가 진짜 그 한 끗 차를 해결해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원래 그냥 하얀 거를 발랐을 때에 비해서 조금 더 묵직하고 딱 뭔가 이렇게 탁 텐션감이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요. 사십 대 이상의 피부들, 그래서 아침 저녁 정말 건조하신 분들, 뭔가 한 끗 차를 더 만나고 싶은 분들한테는 나 진짜 이거 추천해주고 싶었어요. 이게 백화점 가로는 지금 삼십칠만 이천 원 정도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신라에서 이십이만 원, 신세계에서 이십이만 원, 라메르는 면세에서 꼭 한번 득템해 보시기 바랍니다.
제가 여행을 갈 때 여행지에서 또 잘 쓰는 제품들 있잖아요. 하나는 숨 제품이에요. 시크릿 미스트 듀오. 크기도 굉장히 딱 알맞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스킨 대용으로 쓰기도 편하고 여행지에서 딱이야. 물이 바뀌거나 온도, 습도, 햇빛이 바뀌거나 하면 피부가 많이 뒤집어질 수 있는데 얘는 그냥 첫 단계에 계속 뿌리면서 내 피부를 좀 진정시키는, 그래서 얘는 지금 백화점 정가가 오만 사천 원이에요. 롯데에서는 이만 육천 원대. 숨에서 정말 좋은 꿀템들이 많은데 너무 알려지지 않은 제품 많아요. 제가 그거 나중에 한번 알려드릴게요. 또 나머지 한 제품은 아로마 오일로 되게 유명한 유스트 삼십일 허브 오일이에요. 활용도가 너무너무 높아요. 한 방울 떨어뜨려서 마사지를 막 해주면 엄청 다리가 시원하면서 다음날 다시 걸어 다닐 수 있는 좀 힘이 생기고, 그리고 이런 어깨나 두통 같은 거 있을 때도 바르고 그냥 살살살살 문질러만 줘도 너무너무 편하고, 우리 여행 가면 입욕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거기에 한 방울 떨어뜨려서 써도 되게 스트레스 풀리는 막 릴렉스도 너무 잘 되고, 심지어 샴푸에 나는 섞어서 쓰니까 좋더라. 정가가 구만 팔천 원, 신세계에서 사만 사천구백 원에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거의 반값이죠. 너무너무 요긴하게 잘 쓰실 제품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더 추가 할인을 받으실 때 저는 그냥 가장 꿀팁은 이벤트란에 들어가셔서 오늘의 할인, 이번 달의 할인, 할인을 좀 추가적으로 받으시는 게 가장 이득이실 것 같고, 저는 카카오페이나 토스페이를 좀 이용해서 좀 더 추가로 할인을 받는 편이에요. 근데 그것도 두 번에 걸쳐서 뭐 카카오페이 한 번, 토스페이 한 번 이런 식으로 결제를 하시면 또 이중으로 할인이 되니까 또 꿀팁이 되실 거예요. 저는 워낙 면세점을 이용하는 걸 좋아하고 또 면세점을 이용하면 돈 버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기분도 좋고 해서 저만이 알고 있었던 꿀템들과 또 그리고 재구매템들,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들을 오늘 마구 방출해드렸는데 저처럼 알뜰살뜰하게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이 면세점에서 꼭 사는 제품들 있으신가요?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우리 같이 공유해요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